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토렌트, 트론, 기타 등등 이러한 중국 코인들에 대하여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코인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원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에 있었던 기사들, 여러 기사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기사 대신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매매 방법 하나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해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네, 오늘은 강의 짧게 시작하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자, 마진거래를 이용한 매매 방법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마진거래라고 하면 무조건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팩트로 말씀을 드리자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으로 단기간에 수십억 원, 수백억 원을 만든 사람들은 몽땅 한 병도 빠짐없이 전부 마진거래로 그렇게 돈을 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진거래가 무조건 위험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릴 매매 방법처럼 안전하게만 이용하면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일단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뒤에 승률 100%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가장 많이 하는 투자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A코인이 있어요. A코인 한 개에 1,000원이에요. 1,000원. 자, 한 개에 1,000원인데 10개를 매수했어요. 10개를 매수. 자, 그래서 이 코인이 뚝뚝뚝 떨어져. 그래가지고 700원이 됐어. 마이너스 30%죠. 이때 제가 A코인을 10개 샀잖아요. 10개를 추가 매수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확 낮춰줘요. 자, 그러면 제가 1,000원에 10개 샀고 700원에 10개 샀잖아요. 그럼 제 총 평균 단가는 850원에 A라는 코인을 2개를 가지고 있는 거죠. 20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20개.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15%로 바뀌었잖아요. 자, 이래서 계속 가지고 있다가 코인이 회복을 하면 좋겠지만 회복을 안 하고 더 떨어졌어. 595원이 됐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물타기를 해도 다시 마이너스 30%가 된 거거든요. 자, 마이너스 30%가 된 상황에서 물타기를 한번 했죠. 그 후 다시 코인이 또 폭락해가지고 다시 마이너스 30%를 돌파했어요. 자, 그럼 저는 이때 어떻게 하느냐? 바로 해외 거래소로 옮겨요. 마진 거래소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코인 있잖아요. 이 코인을 전부 옮깁니다. 몇 개를? 20개 전부를. 자, 20개를 전부 다 옮겼다고 가정을 할게요.
20개를 옮겨서 저는 3배를 많이 해요. 가장 레버리지가 2배부터 100배까지 정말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솔직히 높은 레버리지로 투자를 하는 거는 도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5배 이상으로는 안 하지만 대부분 3배로 많이 해요. 3배로. 그래서 3배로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이 595원이던 코인이 저희가 처음 구매했었던 1000원까지 회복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물일 때, 현물 물타기를 해서 평균 단가가 850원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다시 1000원으로 회복을 했어요, 코인이. 그러니까 대충 암산해보면 약 15%의 이득을 봤어요. 물타기를 했기 때문에 15%라는 이득을 볼 수 있었어. 원래였으면 본전치기인데. 자, 하지만 두 번째 방법, 제가 확실한 타점이 오면 해외 거래소로 코인을 옮기고 저배율 롱을 잡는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 확실한 타점을 마이너스 30%에서 물을 한번 타고 다시 마이너스 30%까지 도달을 하면 확실한 타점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저처럼 저배율 롱을 잡았으면 몇 퍼센트가 이득이냐? 네, 15% 곱하기 3, 45%가 이득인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1000원까지 올랐다고 가정을 했지만 2000원이 됐다고 쳐요. 2000원이 됐다고 치면 이득은 더더욱 어마무시하겠죠. 대충 이 정도면 웬만한 분들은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차트 2 두 번째, 이번에는 승률 100% 매매법이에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하냐. 모든 코인들은, 조금 메이저 코인들은 airdrop이란 걸 해요. 특정 시간에, 예를 들어 리플 코인을 몇 월 며칠 몇 시 이날 가지고 있으면 스냅샷을 찍고 코인을 준다. 다른 코인을 준다. 이게 airdrop이라는 건데요. 이 airdrop, 이걸 어떻게 이용하냐 하면, 자, 리플 코인이 있어요. 1000원이야. 근데 airdrop을 7시에 한대. 지금 시간은 6시 58분이야. 그러면 해외 거래소에서 리플을 풀매수 하시고 저배율 숏을 잡아요. 숏. 떨어질수록 이득인 포지션 숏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7시에 딱 스냅샷을 찰칵 찍고 사람들이 이제 코인을 받을 거 아니에요. 이때는 이제 팔아도 코인을 다 받아요. 스냅샷 코인을. 그래서 사람들이 물량을 다 크게 던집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코인이 폭락을 하겠죠. 이때 나는 숏을 잡았으니까 떨어진 만큼 이득을 다 발라먹는 거야.
이게 100%예요. 100%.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가지고 여태까지 돈을 잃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승률 100%고 제 카카오톡 공유, 정보 무료 공유방 있잖아요. 여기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 방법 매일 써먹으셔가지고 큰 이득 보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고배율 레버리지로 하면 이게 개미털기를 해가지고 청산시키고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감안하고 저배율 숏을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매매법 하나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중국 코인 짧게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자, 중국 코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알고 계시는 트론에 대해서 일단 짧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을 표방하는 USDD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 트론의 발행 그리고 소각은 유통량에 관한 사항이 USDD와 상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이게 연동 기능이 적정하게 작동하지 않는 경우 시세 변동성 가능성도 막 많고요. 뭐 이거는 너무 기초적인 거라 모든 분들이 거의 다 아시는 내용이라 생각할 텐데, 자, 최근 있었던 이슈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최근 루나코인 다들 아시죠? 김도영 씨가 대표로 있는 테라. 자, 거기서 시스템이 제가 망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뭐 이걸 다 하나하나 다시 이야기해드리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요약을 하자면 대충 말도 안 되는 이자율을 지급을 해줬다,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 루나코인이 퍼졌었던 살짝만 말씀을 해드리자면 루나 생태계에 UST 앵커 프로토콜 예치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UST, 그러니까 USDT 같은 코인이에요. 이거를 staking할 경우 연 복리 이율을 약 20%를 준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이 트론에서 이번에 30%가량의 이자를 지급하는 시스템을 만든대요. 뭐 이게 사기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앞서 우리는 루나가 어떻게 망하는지 봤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자를 준다 하는 거는 무조건 의심. 저는 무조건 안 해요. 저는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 이유 없이 이렇게 엄청나게 퍼주는 것은 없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안 할 거지만 이러한 이슈들이 있어서 트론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 회복력도 짱짱하고 혼자 조금 독주해서 막 오르고 그러한 상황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뭐 트론 같은 얘 같은 경우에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시스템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DApp을 개발하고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인프라 이런 걸 제공하는데, 이 코인의 궁극적인 목표는 중앙화된 주체 없이 사용자와 개발자, 광고주들 간에 직접적인 컨텐츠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뭐 기술적 특징으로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독립, 그러니까 자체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구성해가지고 높은 수준의 거래 처리 속도를 일단 확보했고요. 또 동시에 기존 이더리움과는 달리 위임 지분 증명, DPoS, 이거를 합의 알고리즘으로 채택도 했고요. 뭐 트론 네트워크에서 DApp을 만들 수 있도록 트론 가상머신, 이것도 만들었잖아요. 근데 트론 버추얼 머신 이거 만들었다고 하긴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이게 가상 메모리 메커니즘을 통해서 메모리 사용량을 대폭 감소시키고 메모리, CPU, 기타 등등 컴퓨터 기초 개념 없이도 누구나 쉽게 DApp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렇게 듣기로는 진짜 트론이 어마무시하다고 생각해요. 듣기만 하는 걸로는. 저는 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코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좋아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싫어하지. 그래서 딱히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다음, 트론을 했으면 비트토렌트가 빠질 수 없겠죠. 일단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파일 공유 시스템, 이 비트토렌트에서 사용자들에게 파일 공유에 대한 유인을 제공하고 또 보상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트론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자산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유저들은 희소성 높은 자료의 시드를 유지할 때마다 더욱 큰 보상을 받게 되며, 이를 통해서 뭐가 된다? 원활한 시드 유지가 가능해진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기술적 특징으로는 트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TRC 20 토큰이며, 비트토렌트 네트워크 상에서 네트워킹 속도 그리고 저장 자원 등을 위한 토큰 기반 생태계를 구축한다. 그리고 이 코인은 비트토렌트 스피드, 비트토렌트 파일 시스템, 기타 등등의 DApp을 지원하고 있고 더 많은 서비스들이 개발 단계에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휴, 이 코인도 진짜 차트 보면 망했어요. 망했어. 딱히 중국 코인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짧게 말씀드리는 경향이 있어요. 전 추천드리지 않는 거는 뭐 이렇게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중국 코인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좋은 코인들 많으니까 다른 걸 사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 해외 거래소 매매법 말씀드렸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 비트겟이라고 세계 5대 거래소, 게다가 세계 5대 거래소들 중에서 가장 할인율이 높고 영구적으로 혜택이 많은 그런 거래소를 뽑아가지고 홍보를 해드리는 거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회원가입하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만. 네, 뭐 일단 이번 영상은 대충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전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